안녕하십니까. 비교정치입문 삼 조 여종상 발표를 맡은 김예진입니다. 저희 조는 유럽 국가인 스페인, 독일과 한국의 도시환경 정책 분석 비교를 주제로 선정했습니다. 우선 목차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페인과 독일의 도시환경정책, 다음은 한국의 도시환경정책을 분석하고 유럽 국가와 비교한 후 코로나십구의 상황과 관련해서 변화된 모습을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페인은 유럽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도는 마드리드입니다. 저희는 스페인의 여러 도시 가운데 세비야의 도시환경 정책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비야는 이천십 년 도시계획을 발표했는데 추진 대상은 세비야 지역 및 주변 마을이고 세비야 주변 도시 정화를 위해 추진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를 추진하기 위한 배경은 천구백구십이 년 세계박람회 개최입니다. 이 박람회를 통해 경제적 부가가치 창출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와 달리 결과는 미온적이었습니다. 박람회 실패 원인이 시민들의 의견 수렴 과정이 없었다는 것을 깨달은 시 당국은 시민 설문조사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설문조사 계층에는 육십 세 이상 노인, 시민, 투자자, 노동자 등이 있고 프로젝트는 다섯 개 테마, 열두 개 사업 분야로 나눠집니다. 복지, 환경, 경제개발, 도시개발, 시민능력개발로 분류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분야에는 기후 조건을 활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세비야는 연중 삼백 일 이상 맑은 날씨가 지속되는 곳이고 겨울에만 약간의 비가 오는 환경입니다. 이를 활용해 태양에너지를 이용한 전기시설로 개선하고 각종 시설을 저전력 시설로 교체했습니다. 향후 전 공공시설물로 확대 추진할 예정이고 가로등에도 저전력 소비 전등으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경제개발 분야에는 세비야 대성당 복원이 있습니다. 환경오염으로 인해 검은색으로 탈색됐던 외벽 부분을 흰색으로 복원하는 공사를 시행했습니다. 그리고 과달키비르 강의 배를 활용해 프랑스 비행기 부품 생산 공장과 연계하는 연결 통로로 개선했습니다. 다음은 시민능력개발 분야입니다. 시민능력개발 분야는 세비야 세부지역 개발 계획을 구체적으로 수립한 계획입니다. 이것을 추진하게 된 배경은 세비야 지역 단위의 전통 축제를 지원하는 기능을 매우 중요한 것으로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대표 사례에는 엘카르나 재래시장 리모델링 실시가 있습니다. 당초 시장 고유 기능에서 카페 시설과 시장이 복합된 형태로 리모델링을 추진하였습니다.
기대 효과 및 향후 계획에는 프로젝트 추진 시민 만족도는 칠십 퍼센트 이상, 시민이 원하는 사업을 직접 선정케 하고 지속적인 만족도 조사 실시를 통해 사업의 완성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다음은 독일의 도시 환경정책 분석입니다. 독일은 친환경 정책과 시민들의 환경보호로 인해 근 십 년 동안 친환경적인 나라라는 이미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독일의 환경세가 도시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통일된 독일은 실업률과 환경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기 위해 환경세라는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독일은 다른 나라에 비해 전기세 부담이 높은 편인데 이로 인해 자연적으로 전기 사용량이 감소됐습니다. 그리고 독일은 선불로 전기세를 부과합니다. 사용 전 먼저 일정 사용량에 대한 전기세를 납부한 후 정산할 때 그보다 적게 사용하면 잔량에 대한 환불을 해주고 만약 그보다 많이 사용한다면 추가로 세금이 징수됩니다. 그리고 독일은 교토의정서 내용을 가장 잘 시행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교토의정서란 기후변화 협약에 따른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관한 의정서입니다. 정부는 이산화탄소 감소 잠재력과 신재생 에너지 사용을 촉진하여 경제적으로 이산화탄소를 줄여나갔습니다. 그리고 환경법뿐만 아니라 온난화 방지법, 난방기구 규정법 등의 법을 통해 이산화탄소와 온실가스 배출 규정을 강하게 규제했습니다. 다음은 독일 프랑크푸르트와 프라이부르크의 친환경 에너지 정책입니다. 우선 프랑크푸르트의 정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의 프랑크푸르트는 탄소 절감과 생태 도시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원, 풍력, 태양열, 수력 등을 사용하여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영으로 만드는 모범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일의 특성상 태양빛이 많이 비추지 않습니다. 이런 빛을 놓치지 않고 많이 사용하기 위해 태양열 전광판을 설치하여 태양광의 사용량을 표시했습니다. 이런 전광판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거리에 설치되어 그동안 얼마나 많은 태양에너지를 활용했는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도시에서 태양열 발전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얼마나 줄었는지 알려주어 시민들의 인식 제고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위해 대중교통의 활성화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먼저 도시 내 도로의 구조를 차량보다 트램과 자전거가 다니기 편하게 했습니다. 트램은 일반적인 도로 위에 깔린 레일 위를 주행하는 노면 전차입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자전거 사용량도 많아 자전거 도시로 불립니다. 자전거 보관소인 모빌레가 있어 쉽게 보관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인의 출퇴근과 학생의 등하교 때 자전거 이용률이 십오 퍼센트나 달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프라이부르크의 친환경 에너지 정책입니다. 프라이부르크가 환경도시, 환경수도로 알려진 것은 불과 이삼십 년 전부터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세 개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이 추진되었습니다. 시민들은 이에 반대하기 위해 시민운동을 전개했고 녹색당 등을 비롯해 수많은 민간 환경단체가 결성되었습니다. 이들은 그린피스 등 전 세계적인 환경운동과 독일 환경운동의 모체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프라이부르크 시의회와 협력하여 도시를 선진적인 환경정책의 전시장으로 만들고 시민들의 일상생활과 사고방식에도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태양에너지를 주요 에너지원으로 결정하고 지속적인 녹색도시 구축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도보, 자전거, 대중교통 등 활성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Park and Ride라는 정책을 통해 독일에서 가장 자가용 소유가 낮은 지역을 만들어냈습니다. 실제 도심 내 구조가 차량 진입이 어렵게 돼 있어 도보나 자전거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빠르고 편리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럽 국가의 도시환경정책 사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한국의 도시환경정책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했던 유럽의 경우 우리나라보다 이른 시기에 산업화 그리고 도시화를 이룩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나라보다 앞서 환경을 고려한 도시정책을 추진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지속 가능한 개발, 녹색 성장 등을 지역 그리고 국가의 성장 원동력으로 인지해 녹색 도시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로 이천십이 년도 녹색도시 공모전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경상남도 창원시를 들 수 있습니다. 경남 창원시 녹색도시 만들기 정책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원시는 지구적 공통과제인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환경부, 창원시, 기업체가 참여한 온실가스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자발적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설정하고 기업체는 자구적 노력을 강구하고 있으며 시에서는 다양한 행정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원시에서는 생활 폐기물 재활용 향상을 위해서 중고물품 나눔장터 운영, 재활용품 수집단체 및 공동주택 보상금 지급, 재활용 상설 교환 판매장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럽 국가와 우리나라의 도시환경 정책을 들여다보니 어느 정도 예상한 대로 우리나라보다 먼저 산업화 및 도시화를 거쳐 발전을 이룬 유럽 국가들이 환경 문제에 더욱 관심을 가지고 높은 수준의 정책 추진 및 제도 시행을 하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유럽 그리고 한국의 공통된 사항에는 불필요한 에너지 사용 줄이기, 온실가스 배출 줄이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각종 캠페인 실시 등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부적으로 비교한다면 다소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탄소 배출에 대한 규제, 각종 환경 관련 세금제도, 범국민적 환경인식 실천의 정도 등 다양할 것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 세계에 막대한 영향이 미치고 있습니다. 도시가 지니고 있는 여건 그리고 특성 등에 따라 코로나십구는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영향을 초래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렇다면 도시에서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취하고 있는 단기 전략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 대응 방식이 있겠지만 대표적인 두 가지 방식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근무 통근 방식 변화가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도시발전 전략에는 불평등과 격차를 줄이는 포용도시, 환경적 지속 가능성과 에너지 효율과 건강한 이동을 통합하는 그린 도시, 스마트 수단의 확대 및 강화로 나타나는 스마트 도시를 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포스트 코로나 도시 정책 방향은 그린 뉴딜 전략을 마련하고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도시 환경 정책은 탄소 중립과 지속 가능한 발전, 탄력성을 통합하는 비전과 목표를 마련하고 이를 달성할 수 있도록 경로를 설계하며 스마트와 그린 뉴딜 실천 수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한 녹색 성장을 위해 도시 환경 정책의 변화와 혁신이 과제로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